동해 번쩍, 서해 번쩍, 만리포니요.
설명충, 설명충.
저기가 말이죠. 만리포인데 왜 만리포냐면요. 저희가 만리예요. 옆에 천리포가 있는데요.
저긴 천리인가요?
거기는 천리예요. 잘하시네요.
천리는 몇 미터인가요?
천리는 잠깐만요.
몇 킬로?
Jamendo.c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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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amendo.com.
Take me away. I need to get out of here. My life is a mess, I can't take it no more.
Jamendo.com.
Let me.
통째로 넣는다고?
니네 두 개만 있는 거 맞지?
나한테 물어봐.
뭔데?
나 뭔지 모르는데.
뭔데? 백컨트리. 안 도와줄 거야.
어, 이건 왜 안 도와주냐면 어차피 나중에 우리랑 같이 안 할 거잖아. 사실 가리기가 어?
아, 근데 팩이 없다. 팩이 없어.
당장 넣어버려. 당장 넣어버려.
팩이 없어서 못 사겠어.
아, 아니, 팩 준다니까?
<laughs> 그래?
팩 많다니까?
한번 쳐봐.
아, 유튜브 아직 제대로 못 봤는데.
너 왜 그러고 있어? 해 떨어지기 전에 완성해줘.
그다음에 뭔가 이렇게 삼각형으로 치던데. 내 핸드폰 갖고 와봐.
니네가 그동안 얼마나 편하게 다녔는지 오늘 경험해봐라.
아, 여기 있어, 핸드폰. 유튜브 좀 틀어봐봐. 백컨트리. 이거 뭐지, 이름?
<laughs> 아니요. 뭐야, 이 삼형제. 아, 짜증나, 에이미.
왜?
나랑 똑같은 거 갖고 다니잖아.
아, 진짜 짜증나.
아, 이런 거 좀 따라하지 마.
야, 얘는 우리 짝대기가 많아? 폴대가 4개네.
잘하네. 아, 그래.
스틱으로 했네, 스틱으로. 아니야, 스틱 아니지. 이렇게 두 개로, 아, 이렇게다.
아이, 설마 백번째.
Jamendo.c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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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amendo.com.
잡아 넣을까 이게? 그래, 한번 해봤으니까 넣자. 애들 여기 앉아있는데 계속 얘가 무너지는 거야.
고기. 고기가 아직 안 녹았네. 큰일 났네.
왔다, 왔다, 깜이야, 깜이야. 오, 엄청 좋은데? 어떡해, 미쳤다. 오, 소리가 제대로인데? 딱 보면 깜이겠네? 나오고 엄청 나오고.
됐다, 뒤집어.
냄새 장난 아니야. 맛있겠다. 좀 뒤로 갈까? 이렇게 걸리는데? 아니면
끌까?
밖에 들어갈 때 다르고 나올 때 다르다고 잠깐 잊어버렸네.
아.
텐트가 내게 아니구나. 아, 나도.
신기하다. 뚜껑을 안 덮어도 돼요? 무조건 안 덮어도 된대. 그냥 뜨거운 물에?
신기하다.
근데 걔가 약한 불에 하라고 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센 불에 하고 있네.
이게 동네 됐어?
자, 이렇게 저어주면 된다 그랬어.
밥을 넣어 간다고?
응. 그거 아니야 이거? <laughs> 어쨌든 안 되는 건데? 이 정도면?
왜?
그래? 어.
이거 지금 몇 이거?
어, 미안. 위로. 아, 이걸 잡아야 돼, 이거.
잠깐, 몇 개 나왔어?
Jamendo.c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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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amendo.com.
이거 엄청 이거 왜?
멋이 중한데.
내가 잘못 던지면 너 이거 빡 꽂혀가면 알지? 터지는 거.
에이씨.
야, 이거 알지 얼만지?
장난해?
니들 알잖아.
그 정도는 알아.
나는 몰라.
이거 뭐야? 침낭이야? 침낭인가 봐. 침낭 왜 이렇게 폭신해? 좋다.
피엘라벤 들어봤니?
나 들어봤어.
그거 비싼 거 아니야?
피알라베.
맞아. 야, 이거 안 펴지는 거야, 또 피엘라벤.
독일 거? 어? 비싼 거.
진짜 시뻘건데 시뻘건 팽 침낭이 와갖고 겁나 시뻘건.
빨강, 빨강, 빨강.
아, 근데 이게 에어매트 빼야 되는데, 이거.
Let's get it. 싫어. 야, 빨리.
이게 태가 안 맞아.
여기서 반만 입어.
여기다 입은 거야? 안 입은 거야?
그냥 우리
<laughs> 진짜 반만 입었어.
뛰어, 뛰어, 뛰어.
성수선에서 이렇게 입어.
반만 입었어.
어?
갑자기 덥네.
우리 의미가 나겠는데?
야, 홍단이야?
근데 잠깐만, 나는 2점이잖아.
아니야, 이거는 야, 어디다 보여준 거야, 너 지금? 이게 2점이 아니라, 이 피는 10개부터 1점이야.
아.
11개가 2점.
아, 진짜? 찌질하네, 진짜.
그럼 너는 지금 5개, 6개니까 아직도 한참 먹어야 돼.
나는 일로 가야 돼.
야, 이거 헷갈리니까 일로 나온 거야.
개빡치네. 오.
여기. 멧돼지.
아.
그럼 너는 지금 1점이야.
아.
5,
근데 이제 3점만, 이제 2점만 더 남으면 되는 거죠?
두 개만 더 붙이면 돼. 오케이. 나도 못할 것 같은데?
2점. 넌 광도 딸피.
먹어봐. 해봐.
나 이거.
얘 지금 90.
이거다. 언니 이거다.
1점.
오!
2점.
오!
쎄.
아싸.
그럼 언니 이거 가져가는 거야. 그쵸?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요런
2점 나가리야, 나가리.
근데 막슬은 없어.
느낌 아니야? 나가리, 나가리. 왜 나가리죠?
막슬은 없어, 막.
아무도 못 났어.
났어, 났어.
어? 왜 이렇게 많아? 났네? 났네?
났어, 났어.
4점이네?
아니, 이거 아니지.
3점?
3점, 3점, 3점. 300원. 나한테 100원씩. 빨리 지금. 당장, right now. 카카오페이로.
나 찍을게.
왼손잡이 나 힘준다, 힘 꽉 준다.
남녀 차별의 현장입니다.
너, 한 대 더 맞았어, 한 대 더 때렸어, 너.
<laughs>
빨리 돌려, 카메라 돌려. 너 6대 때렸어.
인정, 인정, 인정.
그냥 있는 애들끼리 놀러 가자 이래서 놀러 급하게 온 거야. 야, 영화 알프스 개빡시다며?
그래?
너 알고 친 거야?
모르고 친 거야.
아, 그래? 존나 힘들다던데. 오, 손지 잘하네?
저번에 성훈이랑 한번 먹었어.
해가지고.
다 익은 겁니다, 여러분. 이거는.
저. 이거 지우고 이제 3, 4 맞추는 거야. 나 맞췄지? 나 맞췄어.
하나, 둘, 셋.
와.
Jamendo.com. Jamendo.com.